자, 오늘 품과 밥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우리는 평안을 좋아해요. 제가 늘 기도하면서 평안, 평안 이야기하죠. 그러면 평안은 어떤 상태일까요? 여러분은 이 평안한 상태를 일상적인 언어, 문학적인 표현으로 표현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쓸 것 같습니까? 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등 따숩고 배부르다. 등 따숩고 배부르다. 이게 평안이죠. 이 말은 예전 어른들이 자주 했던 그런 말입니다. 소박하지만 삶의 본질적인 필요가 다 채워진 상태죠. 등 따숩고 배부르다. 그러다가 어, 자식이 사고치면 뭐라고 합니까? 등 따숩고 배부르니까 별짓을 다 하네. 네, 이런 말을 주로 했지요. 소설가 박완서 씨가 쓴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책은 작가의 힘들었던 어린 시절에 대한 그런 고백, 자전적인 소설이에요. 격번의 시기, 일제강점기와 해방 그리고 육이오 전쟁으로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그 시련과 혼란을 아이의 시선으로 묘사한 작품입니다. 여기 나오는 싱아가 뭐예요? 여러분 싱아 드셔본 적 있어요? 싱아는 작가가 어린 시절에 들판에서 따먹던 풀이래요. 그것을 싱아라고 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평화로운 시절에 향수를 상징하는 것이 싱아였다는 거예요. 자, 이때 소설에 있는 한 토막 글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제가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읽어요. 그때 나는 고무신을 벗고 군불 지핀 방 구들 위에 누웠다. 내 몸 아래에서 따뜻한 기운이 피어올랐고 어머니는 부엌에서 보글보글 끓는 된장국을 휘젓고 있었다. 온 방에 밥 짓는 냄새가 퍼지고 나는 잠깐 눈을 감았다. 그때만큼 마음이 편하고 몸이 따뜻하고 배가 고프지 않았던 때가 또 있었던가. 등 따숩고 배 부른 게 그렇게도 큰 행복이었단 걸 그땐 몰랐다. 참 좋은 글이에요. 따뜻한 글. 이것이 작가가 어린 시절에 누린 따뜻한 일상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평안이죠. 이게 평안이라 할 수가 있어요. 자, 연결해서 생각할 때 우리가 요즘 성령 강림 절기를 보내고 있는데 성령 강림 사건은 성령 공급 사건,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등 따숩고 배부르게 하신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성령의 공급을 통해서 제자들의 전후가 완전히 달라졌지요.
마가의 다락방에 처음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전혀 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세상을 향합니다. 숨지 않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출발이겠죠. 그럼 이런 놀라운 힘과 담대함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성령 충만입니다. 영적으로 등 따습고 배가 부르니까 힘이 나서 나아갔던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을 바탕으로 성령 강림의 의미를 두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성령은 넓은 품이 되어주십니다. 넓은 품. 그래서 등 따숩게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주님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저는 넓은 품이 생각나요. 주님의 넓은 품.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누구라도 당신을 찾아오면 결코 외면치 않으셨습니다. 예를 들어 마가복음 일 장에서는 나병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 이야기가 등장을 하죠. 당시에 이 나병은 부정한 병이었어요. 사회적으로 철저히 격리하는 그러한 질병이었습니다. 나병 환자에게는 누구도 가까이 갈 수 없었어요. 모두가 그 사람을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격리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셔서 직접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시고 그를 대하셨어요. 이것은 율법적으로 해서는 안 될 일, 부정해질 수 있는 행동이었지만 주님은 그 넓은 품으로 그를 안아주신 거예요. 그 주님의 품은 사회적인 통념이나 규정보다 훨씬 크고 넓었다라는 뜻이겠지요. 그렇게 손을 대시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시자 즉시 병이 나은 줄로 믿습니다. 병뿐 아니죠. 그 삶이, 그 마음 전체가 주님 품 안에서 회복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또한 주님은 니고데모라는 사람도 만나주셨어요. 이 니고데모는 나병 환자와는 정반대의 처지의 사람이죠. 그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존경받는 지체 높은 사람이었고요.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참 진리를 갈망했지만 사람들의 이목이 두려워서 주님 곁에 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밤중에 용기를 내서 주님을 찾아왔어요. 이런 주님은 그를 외면치 않으셨고요. 나무라지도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의 질문을 진지하게 받아주셨고 진리를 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기서 나온 유명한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곧 주님은 율법에 매여 있는 그의 영혼을 넉넉하게 품어주신 것과 같습니다. 자, 이처럼 주님의 품은 모든 이들, 나병 환자부터 귀족, 계급층의 사람까지 품으실 만큼 넉넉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성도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품은 넉넉합니까?
모름지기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을 거예요. 사람 봐가면서 혹은 그때그때 다를 것입니다. 한두 번은 참 잘하는데 이게 또 지속적으로 되면 아, 마음의 부담이 될 때가 있지요. 요즘 저한테 좀 특이한 일이 생겼어요. 홈페이지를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하고 네이버에 교회를 등록하고 교회 전화번호를 안심번호로 바꿨더니 이 종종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가 와요. 도움을 청하는 전화가 옵니다. 한 번은 한 청년에게 전화가 왔어요. 그 청년은 자신이 서른두 살이고 나운동에 사는 은둔형 외톨이래요. 스스로 자기가 은둔형 외톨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더니 이내 훌쩍훌쩍거려요. 울먹이는 목소리로 도움을 호소합니다. 그런데 들어보니까 그 어딘가 의심스러운 그런 정황이 있어요. 마치 연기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 교회를 어디서 봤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지나가면서 봤대요. 여러 번 지나가면서 교회를 봤대요. 그래서 은둔형인데 어떻게 봤을까 물으니까 가끔은 그 외출을 한대요. 그럼 그게 은둔형은 아닌데. 아무튼 딱 해서 밥값만 보내주겠다고 계좌번호 달라고 하니까 아, 흐느끼니까 이 발음이 다 뭉개집니다. 그러니까 숫자를 이야기하는데 흐느끼니까 삼, 이, 일 이러면서 흐느껴요. 그래서 제가 똑바로 말씀하셔야지. 그래야 제가 받아 적죠. 그러니까 울음기가 싹 사라지면서 삼, 이, 일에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속아준다, 내가. 음, 속아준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몇만 원 보내줬습니다. 그랬는데 며칠 후에 또 다른 사람한테 전화가 왔어요. 이 사람은 뜬금없이 도움을 받으려면 교회에 등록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자초지종 물어보니까 우울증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대요. 그러면서 결국 하는 말은 물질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밥값만 보내주고 도움이 필요하면 주민센터 혹은 보건소를 찾아가서 상담하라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후에 전화가 왔어요. 다른 사람한테 비슷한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다쳐서 쉬고 있는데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밥값만 제가 드립니다 라고 계좌를 받으면서 슬쩍 한번 물어봤어요. 혹시 우리 교회 얘기 어디서 들었어요? 이 돈 주는 얘기 어디서 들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 이랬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여기 온 팔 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전화가 없었는데, 아, 이게 어디 정보가 공유됐나? 전화가 계속 오니까 제가 그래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다 도와줬는데 마음은 좀 찜찜하죠. 그 찜찜함을 안고 제가 새벽에 기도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 품이 작구나. 내 품이 크진 않구나. 이 정도 일에 신경 쓰고 부담을 느낄 정도로 아, 내 품이 크지를 않구나. 참 반성이 됐습니다. 우리 교인들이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양떼니까 어려움 토로하면 제가 함께 기도하고 어떻게든 돕는 것이 목사의 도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처럼 누군지도 모르고 생면부지의 사람들, 그것도 비대면으로 도움을 요청하니까 아, 이 마음은 금세 쫄아들어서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제 현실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품이 되어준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닌 거예요. 품이 되어주고 싶으나 그때그때 다룰 수밖에 없죠. 쉬운 일이 아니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보았듯이 우리 주님은 어때요? 이 땅에서 모든 이들에게 품이 되어주셨어요. 차별도 없고 부담도 없으셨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과 동행할 때 이 제자들 기가 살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은 주님과 함께할 때 막 기고만장했어요. 왜요? 그 넓은 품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결해서 십자가 사건이 그들에게 그토록 충격적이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품을 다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의지하고 비빌 언덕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아셨기 때문에 그 전부터 미리 약속하신 게 무엇입니까? 성령이에요. 그 전부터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해요. 파라클레토스. 이 말의 원어 문법적인 뜻은 변호자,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정서적인 의미가 뭐냐면 바로 품이에요. 성령의 원어 그 정서적인 뜻은 무엇이라고요? 품. 그래서 성령은 곧 주님의 품을 의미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바람처럼 불처럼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 그들은 다시 주님의 품을 느끼게 된 거예요. 거기서 힘을 얻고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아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주님의 따뜻한 품을 느껴야 돼요. 주님 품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성령 충만이겠죠. 이게 우리 인생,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실 우리 인생을 쭉 생각해보면 누구의 품에 안겨서 편히 쉴 때가 그리 많지 않았어요. 여러분, 누구의 품에 안겨서 편히 쉰 적, 그때가 기억납니까? 그래서 어린 시절이 좋은 거잖아요.
그때는 부모의 따뜻한 품에 안겨서 살아가니까 걱정이 없죠. 전 지금도 옛날 생각나요. 우리 아버지 오토바이를 타고 어, 부여에서 서천까지. 아, 그때 제가 이를 교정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신경 써주셔서 어, 치아를 교정했어요. 토요일마다. 아버지 뒤에 오토바이 타고 아버지 배, 이 큰 배를 이렇게 안고 어, 제가 매주마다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것이 지금도 아직도 따뜻함으로 내 머리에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도 보면 어린 딸들이 잠자기 전에 꼭 이제 치카를 하잖아요. 양치를 하는데 저한테 옵니다. 제 품에 안겨서 애들이 양치를 해요. 우리 막내는 아직 작으니까 제 품에 꼭 안겨서 제가 양치를 해줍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육 학년 딸이죠. 육 학년 셋째 딸도 아직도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면서 미안하니까, 덩치가 이만해졌으니까 미안하니까 늘 하는 말이 아버지 무거울 텐데, 아버지 무거울 텐데, 그렇게 말하면서도 꼭 내 품에 안겨서 제가 양치를 해줍니다. 그때가 좋은 때잖아요. 아버지 어머니 품 안에 있을 때. 그런데 장성하고 나이 먹어가면 그렇게 기댈 품이 점점 사라집니다. 이게 생각해보면 참 슬픈 일이에요. 더 나이 들면 기댈 데가 없어지잖아요. 어릴 때처럼 나를 안아준 사람도 거의 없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에게는 부모보다 더 크고 따뜻한 품이 있습니다. 그것이 누구 품이에요? 바로 주님의 품입니다. 주님은 지치고 고난 우리를 기꺼이 양팔 가득 벌리셔서 안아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는 거예요. 그 품에서 우리는 진정한 안식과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인생은 부모의 품에서 시작해서 주님의 품으로 끝이 난다. 주님 품에 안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우리가 그 품 안에 거할 때 이제 우리는 주님의 온기를 가지고 이 땅을 작은 예수 되어 살아갈 수 있게 돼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작은 품들이 모여서 주님 사랑의 온기와 복음을 전달해가는 그러한 곳이죠. 그렇게 성령 충만으로 먼저 넉넉한 주의 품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 사랑 가지고 작은 예수가 되어서 주님이 하신 아름다운 일들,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성령 강림의 의미 두 번째는, 성령 강림은 주린 배를 채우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주린 배를 채우세요. 여러분, 성령 강림은 본래 유대인의 절기로 오순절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래서 full name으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오순절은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런 뜻, 그래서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요. 성령 강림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오십 일 되는 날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오십이라는 숫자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죽인 유대의 권력자들은 예수님이 죽고 오십 일이 다 지났으니 이제 예수는 끝이 났다? 그의 추종자, 예수를 따르는 무리도 완전히 끝났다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오십 일 지났으니까요. 여러분, 동양적인 사고로도 이 오십이라는 숫자는요, 완결을 뜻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사십구 제 하죠. 사십구 제. 이것이 다 끝났다, 그런 뜻입니다. 비슷하게 당시에 권력자들도 오순절쯤 되니까 예수 세력은 더 이상 우리에게 위협되지 않는다라고 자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오순절에 제자들 위해 성령이 임하였고요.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전혀 새로운 형태의 교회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필 오순절이었을까요? 여러분, 오순절 이 시기는 밥과 무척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주님이 시기를 딱 맞추신 것입니다. 사실 유월절에서부터 오순절까지의 오십 일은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한테는 참으로 어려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때가 일종의 춘궁기였죠. 우리식으로 말하면 보릿고개였습니다. 지난 가을에 추수한 곡식이 다 바닥나고 새로운 농작물을 추수하기 전까지 식량이 부족한 그러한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마가복음 이 장에 있죠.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밀밭 사이를 지나가게 됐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손으로 밀 이삭을 잘라서 비벼서 먹었죠. 그러니까 이때가 아마도 오순절 즈음, 밀추수철 즈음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 제자들은 배가 고파서 본능적으로 밀에 손이 갔던 것 같아요. 자, 그러자 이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주님을 향해서 따지죠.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라고 따지는 것입니다. 당시 율법의 해석으로는 안식일에는 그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미시나라고 하는 율법에 대한 해설서가 있었는데요. 거기에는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 삼십구 개의 금지 목록이 있었고요. 이백구십사 개의 부칙까지 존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씨를 뿌리는 것은 물론 금지고요.
화병에 물 주는 것도 금지였습니다. 땅을 파는 것도 금지였어요. 심지어 무거운 의자를 끌어서 땅이 파이는 것도 이건 율법을 어긴 것으로 봤습니다. 글자를 쓸 때도 두 글자 이상 쓰면 율법을 어긴 거예요. 지워서도 안 됐습니다. 불을 켜도 안 되고 불을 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제자들이 한 행동은 안식일에 엄격히 금지했던 추수와 타작에 해당했습니다. 손으로 밀 이삭을 잘랐으니 추수고요. 비벼서 먹었으니 타작으로 본 것입니다. 무려 두 개나 침범한 꼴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거품 물고 따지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 일이 이 정도로 비난살 일입니까? 배고픈 사람이 안식일에 밀 한 움큼 먹었다고 하나님이 실제로 눈을 부릅뜨고 노하실까요? 절대로 그럴 리가 없죠. 이건 좀 안다는 사람들이 가운데서 장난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법의 정신이 아니라 그 법으로 함정을 파는 꼴과 같습니다. 다만 아무도 그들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반박하지 못해요. 그들의 위세 때문입니다. 그러자 당사자, 율법의 완성되신 주님께서 나서서 말씀하시기를 그 위대했다 평가받는 다윗조차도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서 진설된 떡을 먹었다. 곧 다윗조차도 율법을 어긴 일이 있음을 상기시키셨습니다. 그러면서 정확한 법의 정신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이 오늘 주보의 요절입니다. 함께 읽지요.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이것이 안식일에 대한 하나님의 오피셜이에요. 공식 입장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 바리새인들은 멋대로 율법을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이 중요하죠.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이 말씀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이 엉뚱하게 해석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 뜻은 단순히 노동을 멈추는 게 초점이 아니고요. 지금 머무르고 있는 그곳에서 생명과 안식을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라는 뜻입니다. 그 온전한 예배를 위해서 예배를 뒤로 미루지 말고 지금 하던 일을 잠깐 멈추고 쉬면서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이 해석을 해주신 의미가 무엇일까요?
춘궁기인 오순절에 배고픈 것보다 더 심각한 영적인 굶주림에 빠진 사람들에게 주님 말씀이 생명의 양식 되신 거예요. 주님 말씀이 하나님의 공식적인 오피셜 생명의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오순절 성령 강림절의 프리퀄, 예고편에 해당하는 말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요, 오늘 본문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주님의 출사표와도 맥이 다 있어요. 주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한 말씀을 찾아서 읽으셨어요. 이것을 출사표와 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이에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에서 핵심이 무엇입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자, 여러분, 이 말씀이 본래 어디 있는 말씀이에요? 본래 이 말씀은요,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 정확히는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본래 이사야가 이 말씀을 선포할 당시 예루살렘의 상황은 끔찍했습니다. 그 백성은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황폐해진 예루살렘 땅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여전히 힘겨운 거예요. 힘들게 살아갔습니다. 사는 게 너무나 고단했어요. 특히 영적인 춘궁기였지요. 우린 여전히 하나님 백성이 맞습니까? 나라가 다 망하고 우리가 돌아오긴 했지만 이곳이 과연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합니까? 곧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영적으로 매우 어려운 보릿고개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임재를 통한 회복을 그 땅 가운데 선언해 주신 거예요. 지금 주님이 오신 시대도 그렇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로마의 오랜 식민 지배 하에 있었고요. 종교 권력자들은 율법을 무기로 각종 이권의 연루가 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열을 올릴 때 그 백성의 삶은 갈수록 곤궁하고 피폐해졌습니다. 그 자체로 춘궁기였다고요. 심지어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깜깜한 암흑기와 같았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그 땅 가운데 오셨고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제는 성령을 통한 무한한 공급을 선언하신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 주님은 가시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셨고요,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영육을 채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승천하시면서 주신 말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가 기다리라. 곧 성령으로 채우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사실 그 전까지, 주님이 승천하시는 순간까지 그 제자들은요, 걱정이 많았어요. 주님만 이대로 우리를 떠나시면 우리는 어쩌나.
여전히 로마의 위세는 대단하고 제사장 바리새인의 횡포는 여전한데 우리는 어쩌나 잔뜩 궁지에 몰려 있었다고요. 영적인 춘궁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 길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 약속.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말씀을 의지해서 마가의 다락방에 들어갔고 성령을 구하며 오직 기도하기에 힘쓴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오순절 약속하신 대로 성령은 임했고요. 그들에게 마르지 않는 영의 양식이 공급된 거예요. 그 날이 성령 강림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제자들의 기갈과 영적인 굶주림은 모두 해소됐고요. 그렇게 끊임없이 공급하여 주실 때 이제 담대함을 얻고 복음을 전파하는 새로운 지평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 강림, 성령 충만은 곧 생명의 양식을 우리가 얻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영적인 춘궁기를 벗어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갈, 우리의 우울과 혈기, 그리고 영적인 굶주림도 성령 충만하면 모두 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혹시 우리도 지금 영적인 춘궁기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채우실 분이 없어요. 이것을 알 사람도 없습니다. 다만 누가? 주님이 아시고 채우심을 믿습니다. 이에 우리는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야 돼요. 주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더 예배에 집중하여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못해서가 아니고 안 해서 문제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능히 할 수 있다, 주신다 약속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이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 채움받아서 영적인 기갈에 빠지지 말고 성령 충만으로 가득 채움받고 그 은혜로 넉넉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의 은혜는 하나님 약속의 성취예요. 그리고 우리를 영적으로 등 따숩고 배부르게 하신 사건입니다. 특히 이것을 춘궁기에 해당하는 오순절에 주신 것이 핵심이죠. 곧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너른 품으로 안아주시는 게 성령의 은혜고요. 주리고 메마른 영혼은 채워져서 보릿고개를 넘어가게 하는 것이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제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이후에 제자들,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역시 누군가에게 너른 품과 넉넉한 밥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역할이에요. 넓은 품과 풍성한 밥을 내어줄 수 있는 곳. 지금 이 시대에는 영적인 춘궁기를 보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간절한 기도, 그리고 작은 도움의 손길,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전함으로써 우리도 누군가에게 넉넉한 품이 되어주고 밥이 되어줘서 성령의 역할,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그 일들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성령 충만한 교회와 성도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